아, 애덤 클로펜스타인. 아, 이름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애덤 클로펜스타인. 외국인 선수 뉴스가 있어요. 이제 시즌 끝난 직후에 저는 개인적으로 네일이랑 올러 두 선수가 좀 잔류 가능성을 높게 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위즈덤은 교체할 거라고 봤고, 아무래도 네일이 이제 미국 쪽 메이저리그로 복귀하는데 꽤나 이제 좀 마음이 많이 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물망에 오른 선수가 바로 아담 클로펜스타인입니다. 우완 투수고 이천십팔 드래프트 삼 라운드 토론토 전체 팔십팔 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토론토의 선택을 받아서 입단을 했고, 와, 근데 상당히 눈물 젖은 붕어빵을 오지게 오래 먹었습니다. 메이저리그 call-up을 지난 시즌에서야 처음 받았어요. 어. 야, 이천십팔 년에 리그에 이제 입단을 받았는데 무려 마이너 생활을 육 년을 한 거죠. 어, 말로도 못하게 고생한 거예요, 이거. 신장이 좋아요. 백구십육 센티미터에 백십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투수로서의 떡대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역시 기아가 좋아하는 변형 패스트볼, 그러니까 싱커볼을 잘 던지는 선수예요. 투심 패스트볼을 주로 구사하고, 이 싱커가 구십삼 마일, 그러니까 백오십 킬로미터에 가깝죠. 수평 무브먼트가 오 점 이 인치, 수직 낙차가 이십팔 인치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요, 예, 이제 옛날 박찬호 시절에 메이저리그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다저스의 에이스 케빈 브라운이 전성기 때 던졌던 이 하드 싱커랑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 싱커볼 하나는 기가 막힌 겁니다. 컷 패스트볼, 커터도 던지는데, 아, 이 공도 뭐 꽤나 경쟁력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봤고요. 그리고 마이너리그에서 대부분은 선발 투수로 뛰었기 때문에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할 스태미너는 있어 보인다. 그 외에 이제 커브볼도 던집니다. 다만 좀 불안한 거는 메이저리그 경험이 아주 풍부한 선수가 아니라 신뢰할 만한 지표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팬그래프를 뒤져봤는데, 사실 제가 오늘 뭐 선수 사진만 이렇게 덩그러니 올려놓고 뭐 평소와는 다르게 스탯 열거를 많이 안 하는 게 <laughs> 인용할 만한, 좀 신뢰할 만한 지표가 거의 없습니다. 네, 팬그래프에 없고 마이너리그 좀 지표들만 있어서 일단 그런 부분들은 좀 스킵을 했어요. 다만 빅리그의 어떤 그 구종이나 구위에는 문제가 없어요. 싱커도 좋고 구속도 잘 나오고, 그다음에 커브볼, 컷 패스트볼, 그다음에 들리는 말에 의하면 체인지업도 던진다라고 해요. 와, 문제는 이 선수가 항상 제구 문제에 시달려왔다. 빅리그에 입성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 구위를 뒷받침할 만한 정교한 커맨드, 그다음에 스트라이크 존에 자신 있게 공을 때려넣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제구력, 로케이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의문점이 좀 달려 있어요. 이십사 시즌 이 친구의 서번트 자료, 아주 뭐 이렇게 스몰 샘플이지만 많은, 충분한 많은 샘플은 아니지만 small sample 서번트 자료를 보면 싱커가 구종 가치가 육 점 삼, 상당히 높은 겁니다. 십 점 만점이거든요. 커브가 사 점 구, 커터는 정성적인 평가로는 나쁘지 않다라는 평가를 받는데 이십사 시즌의 서번트 자료, 메이저리그 서번트 자료를 보면 커터가 마이너스 오 점 팔로 이건 이렇게만 보면 좀 쓰레기죠. 마이너스 오 점 팔이면 던지면 안 되는 구종입니다. 그다음에 체인지업은 아예 지금 평가된 자료가 없어요. 샘플은 좋지만 현재 좌우 스플릿을 보면 우투수임에도 불구하고 우타자에게는 다소 약하고 좌타자에게는 좀 약, 강하다 라는 이야기를 받고 있습니다. 희한하게 오프 스피드, 그러니까 체인지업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좌타자에게 강하다라는 거는 싱커가 그만큼 이제 아웃코스 존에서 인코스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다가 역회전을 먹고 밑으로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좌타자들의 헛스윙을 끌어낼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만 해보고, 조금 더 많은 뭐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이 선수가 투, 타자와 상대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이 오늘 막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에 이 친구에 대한 영상은 추후에 다시 뭐 계약이 확정되거나 그런다라고 하면은 제가 더 많은 영상과 마이너리그 좌표들을 가지고 한 번 더 영상을 만들고, 외야수에 대한 소식도 있어요. 호세 시리라는 선수인데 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는 뭐 다음 주, 다음 주에 한번 내용을 정리를 해서 또 스토브리그에 들어온 그런 뉴스들과 통합을 해갖고 한번 내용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